네, 우리 비행역학 방정식이라든지 유체역학 방정식도 기본이 저희가 상미분 방정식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한 대로 상미분 방정식은 그 독립변수가 하나인 것이죠. 종속 변수는 여러 개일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제가 상미분 방정식 시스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편미분 방정식은 partial 부분 미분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독립변수가 두 개 이상인 것이죠. 보통은 이제 t하고 x 또는 xy 공간에 대한 어떤 미분이 있을 경우에 편미분 방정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미분을 한 번 미분할 수가 있고요. 그거는 이제 기울기가 되겠죠. 두 번 미분했을 때는 이제 이게 뽀족하냐, 이렇게 concave하냐, convex하냐 나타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상미분 방정식 예를 보면은 저희가 뉴턴 역학 법칙으로부터 F니까 MA 같은 경우에 저희가 물속에 공이 만약에 가라앉고 있을 경우에는 그 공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하고 물속을 움직이니까 이제 그 유체의 저항이 있겠죠. 그는 방향이 거꾸로 반대이기 때문에 CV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MA가 돼서 그래서 F equal MA 해서 이런 상미분 방정식이 나옵니다. 근데 항상 수학 방정식이 나올 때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은 기호 중에 어떤 것이 변수이고 어떤 것이 상수인지를 정확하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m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상수로 보통 생각을 하기, 물론 이게 시간의 함수일 수도 있습니다. X 같은 경우는 d 있으니까 이거는 미분 당하는 거니까 이건 종속 변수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입니다. 그다음 t는 분모에 있으니까 이거는 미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 다음에 d니까 이미 이제 변수를 다 한 거죠. 그러면 뭐 풀고 못 푸는지는 그 다음 이야기고 기본적으로는 x를 t 함수로 구하는 것이 이 방정식을 푼다는 뜻입니다. 그걸 풀 때 이 자체를 풀 수도 있고 만약에 v를 dx 나누기 dt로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차수가 두 번 미분한 게 아니라 한 번 미분한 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식은 기본적으로 같은 것이지. 물론 이제 경계 조건은 여기는 변수가 v이고 이건 x이기 때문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상미분 방정식 시스템 같은 경우에 이와 같이 표현됩니다. 그래서 일반 행위죠. 기본적으로 dy 나누기 dx, 여기서 이제 y가 종속 변수이고 x는 독립 변수입니다. 그 다음에 이 독립 변수, 종속 변수가 각각 아무데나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이와 같이 dy 나누기 dx, 그 다음에 미분하는 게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prime으로서 간단하게 표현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dy 나누기 dx가 f equal fxy, 이 함수는 뭐 어떤 함수가 되어도 상관이 없는 것이죠. 그게 이제 일반적인 1차 상미분 방정식이 되겠고 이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변수 분리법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변수 분리가 될 경우, 즉 f라고 하는 함수가 이와 같이 x만의 함수, h만의 함수로 될 경우에는 이와 같이 x는 x로 바꾸고 옮기고 그래서 좌측은 y만의 함수, 우측은 x만의 함수니까 좌변을 똑같이 적분하게 되면은 해를 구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까 그랬잖아요. 문제를 내는 능력, 그 다음 모델링 할 때는 과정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이 과정이 되게 중요한 거죠. 즉, 변수 분리가 가능할 경우만 이렇게 되는. 그러지 않는 경우에 이런 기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언뜻 보면은 어떤 경우에는 1차 방정식, 어떤 경우는 2차 방정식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2차 방정식은 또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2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선행이 있고 비선행이 있습니다. 선행과 비선행의 차이점은 우리가 중학교 때부터 배웠죠. 어떤 함수 f가 있는데 fx1 플러스 x2가 fx1 플러스 fx2와 같으면 선행인 거죠. 그래서 기하학적으로는 그냥 직선입니다. 근데 비선행이라는 것은 그게 성립하지 않는 거인 거죠. Y equal x제곱 같은 경우죠. 왜냐하면 x1 플러스 x2 전체 제곱은 x1 제곱 플러스 x2 제곱하고 다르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 x1 곱하기 x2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nonlinear 방정식은 해석하기 되게 힘듭니다. 아, 근데 자연은 운이 좋게도 많은 경우에 선행으로 설명이 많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두 번 미분했는데 변수가 이제 하나인 경우에는 상미분 시스템인 경우 됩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있는 RX가 제로인 경우는 homogeneous라고 그러고 제로가 아닌 경우는 non homogeneous equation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비선행 2차 방정식 같은 이런 모양이지. 그래서 이 제곱이 있기 때문에 제곱이 있어서 선행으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선행인 경우에는 linear homogeneous ODE 같은 경우는 superposition principle이라고 해서 이게 그러니까 결국은 선행하고 비선행의 가장 큰 차이점은 선행은 중첩의 원리가 성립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해가 두 개가 있으면 그 두 개의 합과 빼는 것이 해가 되기 때문에 기본 해를 구해가지고 그걸 중첩을 시켜서 복잡한 문제도 풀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아까 제가 이야기한 대로 여기에 중첩이 성립하는 이유입니다. 예, 그 다음에 linear 선행 2차 상미분 방정식 상수 A 자체가 독립변수, 여기서 만약에 독립변수 x라 그러면 x 함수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함수가 아닌 경우 상수이면 좀 쉽게 풀리죠. 그래서 그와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우리 지수함수라는 것은 미분하면은 자기 자신이 되잖아요. 그 위에 있는 람다가 밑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그게 A, B하고 잘 맞으면은 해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 이유로 해서 y prime은 람다 E 람다 S, y2 prime은 람다 제곱 E 람다 S에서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 이 부분이 만족시키면 그래서 이게 특성 곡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동이라든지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이런 삼경 방정식이 나오게 되죠. 공기역학에서도 가끔 나옵니다. 그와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우리가 이 근의 판별식에 따라서 값이 형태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서로 근이 두 개가 있을 경우에는 이와 같이 가장 간단하게 해가 나오고요. 만약에 중근이 있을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이 해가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해를 이제 method of reduction of order라 그래서 또 찾아내서 하나 더 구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두 번째 해이고 그렇게 해서 해가 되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코사인 사인으로 E I 세타 equal 코사인 세타 I 사인 세타 같은 그 오일러 공식이 있죠. 그런 걸 기억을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왜 이 복소수가 나오면은 해가 사인 코사인으로 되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지금 이제 그 항공역학 및 구조 과목을 시작하기 전에 필요한 기본적인 수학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1장으로 넘어가서 이제 항공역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공역학이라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능이 되겠는데, 성능이 이전에 이제 성능이라는 것은 비행기의 미션, 임무가 중요하겠죠. 임무는 기본적으로는 customer, 이 비행기를 운용하고자 하는 customer가 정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민수용 비행기 같은 경우는 주로 수송용일 것이고, 군사용 같은 경우는 특정 임무를 이루기 위한 어떤 임무가 되겠습니다. 통상적으로는 고전익기하고 회전익기는 많이 달라서 일반적으로 좀 구분해서 하고요. 성능 같은 경우에. 성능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떤 항공기가 주어진 task를 달성하는 능력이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속거리라든지 항속시간 이런 것들이 되겠고요. 요즘은 이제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를 들어 생존성 또는 스텔스 같은 경우도 퍼포먼스의 한 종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NC, 저는 stability control보다는 좀 broad한 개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더 사실 broad하게 하면은 어떤 economic viability, 경제성도 어떤 비행기 개발의 어떤 성능이 되겠습니다. 군사용 비행기 같은 경우 effectiveness, 생존성이라든지 어떤 예를 들어서 무기를 bomb을 떨어뜨릴 경우에는 떨어뜨리는 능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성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safety도 하나의 어떤 비행기 성능이 될 수가 있겠네요. 예.
자, 이건 여러분들 익히 잘 아는 양력, 추력, 그 다음에 중력에 의한 힘, 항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항공기 성능을 분석할 때는 이와 같이 이 다이어그램에서 기본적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힘 자체는 저희가 양력과 항력, 공기역학적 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엔진에서 발생하는 또는 회전익기 같은 경우는 rotor blade에서 발생하는 thrust, 그 다음에 관성력, 비행기가 동적인 움직임을 할 경우에 동관성력, 그 다음에 중력, 그 다음에 구조물 내부의 구조 응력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행기 개발하는 것은 요구자의 그 요구 조건, 그 요구 조건은 미션이 되겠죠. 그래서 civil aircraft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이렇게 해서 상승, 크루즈, 그다음에 하강, 만약에 좀 기다려서 착륙해야 될 경우는 hold. 근데 그 특정 공항에 착륙하지 못할 경우에는 다른 공항으로 가게 되는 missed approach가 되겠죠. 그래서 연료 자체는 이런 A에서 B에서 가는 기본적인 연료, 그 다음에 인접 공항으로 가야 될 것을 감안해서 이제 diversion 그 연료, 거기에다가 이제 예비 연료가 되겠습니다. 그 군사용 비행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다르겠죠. 임무가 단지 어떤 특정 지점을 가는 걸 떠나서 이제 지점에 도착해서 그 다음에 그곳에서 머무르거나 아니면은 임무를 달성하고 돌아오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공기 디자인 프로세스라고 하는 것은 초기에는 성능을 예측해야 되겠죠. 비행기를 만들어서 테스트해서 성능을 확인할 수 있겠지만 이미 늦죠. 그래서 그 전에 얼마나 정확하게 실제로 개발하고자 하는 항공기의 성능을 이제 추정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항공기 개발자가 customer한테 최초에 제시하는 것이죠. 그게 이제 매력이 있으면은 이제 customer가 이제 돈을 투자를 하게 되니까 어떤 면에서는 성능을 예측하는 능력은 비행기 제작사의 핵심 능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성능을 예측할 뿐만 아니라 현재 이용 가능한 또는 몇 년 후에 이용 가능한 최고 가장 좋은 경제적인 기술들을 파악을 해서 이 성능을 높이는 식으로 이제 구매자한테 매력 있게 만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로 이제 개발이 이루어지면은 이제 차근차근히 비행 테스트를 통해서 퍼포먼스를 measurement 실제로 해서 이제 구매자한테 신뢰성이 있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그 개발 비행기를 구매자한테 전달하게 되면은 일종의 매뉴얼이 되겠습니다. Operation performance 같은. 그래서 이 비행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제한 조건이 뭐고 어느까지 이용할 수 있는지, 성능이 어느 많이 되는지를 이제 제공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목에서 어떤 면에서는 그게 출발점이 되는 성능과 그 다음에 공기역학적인 어떤 내용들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능 안에는 크게 이제 static 성능과 다이나믹 성능이 있습니다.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이제 운동의 성능이 이제 dynamic performance가 되겠고요. 그 같은 경우는 이제 이륙, 착륙, 회전이 되겠고 나머지 최대 속도, 최대 고도, 상승률, 항속거리, 항속시 것들은 정적 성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performance estimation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항공기의 그 공기역학 디자인, 그 다음에 추력, 그 다음에 operation environment들을 고려해서 그 항공기의 그 능력이나 성능들을 예측하게 되겠고 특히 이제